자, 오늘은 이 목공풀로 먼저 하는 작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거스님의 스톰트루퍼를 출력은 해놨는데 언제 만들지 모르겠다 했는데 접착제 설명하면서 만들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제가 접착제를 어떻게 쓰는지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칼 좀 굵어졌다. <laughs> 자, 접착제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칼금 좀 굽고요. 네. 자, 이렇듯 <laughs> 도면이 다 준비가 된 상태에서 접착을 해야 되니까요. 그죠? 여기도 그어줄까나? 여기도 안 그었네요. <laughs> 이런 부실한, 네. 여기도 그어야 되겠네. 좋습니다. 준비가 다 된 듯하네요. 플립의 위치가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왜냐면 사실 이 옆쪽에 플립이 있으면은 이걸 이렇게 뚜껑을 닫는, <laughs> 뭐 그건 둘째치고. 자, 일단 먼저 접착제를 사용하는 방법. 자꾸 이렇게 옆으로 딴 데로 새려 그러네. 자, 먼저 이렇게 도면을 다 준비를 합니다. 먼저 도면을 준비를 하는데 여기서 풀칠면은 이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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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 이렇게 7군데, 숨겨져 있었네요. 8군데 <laughs> 이렇게 있는데, 직접적으로 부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옆부분과 이 부분이 접착이 되어야 될 듯 합니다. 대신 여러분들 여기 풀칠면이 있으니까 먼저 풀을 바로 직접 발라버리면 조금 문제가 있어요. 그렇게 하시기보다는 먼저 프라모델 할 때도 이제 가조립이라는 걸 하잖아요. 먼저 어떻게 제대로 되는지를 이렇게 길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길을 먼저 만들어 보고, 아, 정확하게 이게 이 부분이고 이게 이 부분이고 이렇게 떨어져야만이 잘 붙일 수 있구나, 잘 할 수 있구나, 이렇게 하는 거, 요거는 그냥 막간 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먼저 풀칠을 합니다. 풀칠을 할 때 목공풀을 이렇게 찍어 바르는데, 접착제를 바를 때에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이 제일 주의해야 되냐면, 좀 잘 안 나오네요. 네. 접착제를 바를 때 제일 주의해야 될 점은 접착제의 양입니다. 너무 많으면 흘러 넘쳐서 지저분하게 되고, 너무 작으면 안 붙고, 그쵸? 적당한 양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중요한데요. 먼저 펼쳐 바릅니다.
펼쳐 바르는데, 예, 조금 과하다시피 발라졌어요. 그죠? 보이시죠? 파란 이 회색면에 좀 과하다시피 발라졌는데, 사실 이걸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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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바르면 그래도 접착제는 많은 양이에요. 이대로 붙이게 되면 접착제가 이런 식으로 삐져나온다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바르는 건 그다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자, 이 <clears throat> 자를 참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자, <laughs> 목공본드를 이렇게 붙일 때 한 가지 팁은 이걸 이렇게 얇은 도구를 이용해서 얇게 펴발라주는 거, 예, 좋은 방법입니다. 근데 이런 도구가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이 목공본드는 장점이 수성이라 그랬죠. 그래서 인체에 별로 해가 안 가요. 하지만 이제 좀, 해가 좀 간다 뭐 이런 얘기도 전에 뭐 뉴스에서 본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별로 해가 안 가기 때문에 이게 손에 묻어도 씻어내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서워하지 마시고 손으로 살짝 펴 바릅니다. 살짝 펴 발랐을 때 모든 면이 접착제로 약간 촉촉해진 느낌이 들 정도로 펴 발라진 다음에 맞춰서 끝과 끝선을 맞춰서 붙여버리면, 이게 목공풀을 할 때 가장 빨리 붙고 가장 정확한 접착제 양을 측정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손으로 가볍게 펴 바르는 거예요. 그쵸? 그렇게 하면 벌써 다 붙었어요. 안 떨어져요. 어머나. <laughs> 잘 안 떨어져요. 그렇죠? 벌써 다 붙었어요. 목공풀도 순간 접착제만큼 이렇게 적절한 양을 쓰게 되면 이렇게 빨리 붙고 정확하게 붙는다는 거고, 붙인 곳이 종이 습기 때문에 울거나 찌그러지지 않는다는 거죠. 적정한 양을 찾는 방법은, 물론 손에 익으신 분들, 그러니까 도구가 손에 익으신 분들은 이렇게 적정한 양을 내가 펴 바른 다음에 가볍게 이렇게 얇게 펴서 꼼꼼하게 바르고 붙이면 돼요. 하지만 이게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약간 넉넉하게 발라요. 넉넉하게 뿌린 다음에 이렇게 손으로 두드리듯이 바짝 눌러주고 촉촉한 상태에서 붙여야 돼요. 말라버리면 제 아무리 목공풀이라도 안 붙습니다. 촉촉한 상태에서 그냥 붙입니다. 예, 붙입니다. 붙었어요. 간단하죠. 그렇죠? 물론 이제 종이가 백상지라는 종이를 제가 출력을 한 거고, 백상지는 목공풀과 가장 궁합이 잘 맞는 종이이기 때문에 다른 종이는 조금 더 많은 양의 풀이 필요할 때도 있어요. 제가 자주 쓰는 펄지 같은 거죠. 약간 번쩍거리는 코팅이 되어 있는 이런 펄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조금 더 써야 되겠죠. 하지만 대부분 그 정도 양이면 이렇게 잘 붙습니다. 안 떨어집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윗부분도 마저 붙여볼까요? 기왕이면 예, 넉넉하게 그냥 쓱 뿌리고 예, 바릅니다. 손으로. 그 다음에 철썩 하시면 끝. 그렇죠? 이렇게 하고 한 1, 2초만 이렇게 붙잡아주고 있으면 금방 붙어요. 예, 금방 붙어요. 예, 안 떨어져요. 예, 잘. 그렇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접착제를 사용하시면 아주 모형을 깔끔하고 이쁘게, 조금 이렇게 좀 바르기 힘든 부분은 도구를 <laughs> 이용하시면 더 좋긴 하겠습니다만, 이 도구도 지난번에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다시피 이쑤시개 이건 너무 짧거든요. 그래서 그 산적꽂이, 예, 요런 거 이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예, 얇게 펴 바르고요. 만약에 이렇게 붙였을 때 약간 삐져나왔다, 그쵸? 본드가 이렇게 삐져나왔다, 걱정 마세요. 닦아내면 됩니다. 어떨 때? 예, 마르기 전에. <laughs> 마르고 난 다음에 조금 골치 아파요. 그러니까 마르기 전에 쓱 닦아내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백상지로 잉크젯으로 출력한 종이로 캐릭터를 만들 때 이 본드 양을 제대로 이렇게 측정하지 못하고 손에 막 삐져나온 거를 그냥 붙여서 방치해버리고 이렇게 되면 그게 이렇게 흘러내리면서 얼룩이 생깁니다. 그러면 이쁘게 도색한 캐릭터처럼 깔끔하게 만들고 싶은데 번져버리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그죠? 예. 이것도 지금 마찬가지로 프린터로 출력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물에 약하고 수성으로 되어 있는 이 본드에 당연히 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풀칠면에 정확하게 쓱 바르고 양을 이렇게 두드리듯이, 너무 이렇게 밀어서 닦아내버리면 손에 다 묻어 나오니까 약간 두드리듯이 한 다음에 깔끔하게 선과 선을 맞춰서 묻혀버리기만 하면, 예, 이렇게 조금만 있어도, 예, 벌써 붙었잖아요. 그죠? 붙었죠? 예. 이렇게 하시면 목공풀은 아주 쓰시기가 수월하실 겁니다. 나머지 부분도 제가 얼른 발라서 완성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이 제가 좀 굵은 관계로 <laughs> 별로 굵은 것 같지 않지만 아무튼 큰 관계로 도구를 이용해서 얇은 부분을 펴서 붙였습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되면 스톰트루퍼 원 부분, 예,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예, 삐져나오거나 풀이 흘러나온 부분 없이 깔끔하게 했습니다. 물론 아까 손에 묻은 이 부분을 닦아내자마자 바로 종이를 잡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지문 묻죠.
손에 이렇게 묻었을 때 이 휴지를 가지고 얼른 준비된 휴지를 가지고 얼른 와서 이렇게 닦고 난 다음에 예, 피곤합니다. <laughs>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손에 묻었을 때는 그냥 간단하게 손에 이렇게 몇 번 비벼버리세요. 예, 손 전체가 약간 로션 바르듯이 펴버리면 금방 말라버리거든요. 이 상태에서 짚으면 종이에 묻어나지 않죠. 이렇게 쓰시는 게 좋아요. 이거를 막 굳이 막 휴지 막 닦고 막 이렇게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그렇게 해서 얼른 손에서 묻었을 때 얼른 이렇게 비벼서 말려버리고 그 다음에 하고, 깔끔하게 모형을 만든 다음에 엄마 말 잘 들어서 <laughs> 자기 전에 손 씻고, 그죠? 예. 그렇게 하시면 손은 좀 지저분해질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일부러 계속 손에 묻혀보는데 손은 좀 지저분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게 그렇게 뭐 이걸 손 입으로 이렇게 갖다 놓고 <laughs> 먹지 않는 이상은 이게 문제가 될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손이 묻었을 때는 손을 얼른 씻는 게 좋겠죠. 그렇죠? 예, 씻는 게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종이 모형에 풀 발라놓은 상태니까 얼른 이렇게 묻혀버리고 종이를 깔끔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다 만들었다, 오늘 작업 끝 하면 손 씻으러 가시면 딱 맞겠죠. 목공풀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목공풀 해봤으니 순간접착제도 그냥 넘어갈 수 없죠. 한번 해볼까요?